<laughs> 유튜브
저 메이크업 하는 사람입니다.
래퍼 벗어와. 왜 눈물이 나지? 왜 눈물이가 나는 거예요?
나도 눈물 날 것 같다.
나 진심이야. <laughs> 나 눈물 나.
자, 반대, 반대쪽.
<laughs> 이게 맞나? 아니 진짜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게 맞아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거 맞아? <laughs> 그게 맞대. 아니, 어떡해?
뭘 어떡, 뭘 어떡해, 이년아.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아, 콧물 나오네.
입술도 하라며.
이제 다 해야 된다.
어떡할까?
어. 네, 까자님 어떠세요?
아, 이게, 그, 립스틱 칠해가지고. 와, 립스틱 칠해서 안 된다.
패기바님 어서와요. 가죽.
보자.
아, 지금 카톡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오톡을 많이 보내서 지금 보내셔도 제가 잘 못 봐요. 어? <laughs> 불 안 꺼보라고요?
졸라 웃기다.
예. 아. <laughs>
아, 미치겠다. 졸라 무섭다.
아니 진짜 돌았나.
무서워.
아, 존나. 아, 눈물 나라, 씨발. 나 여기 있어. 아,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안, 야, 진짜 안 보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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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보인다.
아예. 어, 진짜.
어떡하지?
아, 졸라 웃기네.
이제 나갈게요.
내가 이렇게 들어줄게.
<laughs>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저 서서 해라.
서서 하라고?
어, 서서 하는 게 낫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서서 너무 아, 그래?
일단 시간도 재야 돼. 어, 시간도 재야 돼. 제가 지금 단단히 챙겨오긴 했거든요. 어. 여기 앉아서 할, 할 건데, 이렇게.
응, 그래, 그래.
아, <laughs> 쓸려 나와서 와. 아, 아, 여기서 이렇게 할 거라. <laughs> 내가 쌌는데 창피하대. 순 오빠 죄송합니다. 아, 순대 오빠 어서 오십시오. 아, 왜 이렇게 부끄러운 거야? 아, 뜨거, 아, 뜨거, 야, 이거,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겁지?
아, 뜨거. 아, 너무 뜨, 아, 뜨거, 아, 뜨거.
내가, 내가, 내가 해줄게. 내가
아, 뜨거. 아, 아, 존나 뜨거워.
내가 괜찮아.
아, 아, 나 진짜.
화상 입은 거 아니야?
아, 나는 언니가 온다는 줄 알았지.
그럼.
진짜로. 그래서 나는 송준데 어떻게 와 했지.
줘봐, 니 손.
<clears throat> 왜냐하면 시간 십 분 안에 먹으면 또 슬련이 방에도 또 오천 개 주신다 하셨거든, 망아리 오빠가.
응. 어. 이거.
이제 따자 뚜껑 냄새 좀 맡고 알겠습니다. 시간 제한은 없어요. 예. <clears throat> 휴대폰 내 인식 못하네, 얼굴.
<laughs> 당연하지.
<laughs> 휴대폰 내 인식 못해요.
후회하겠네.
오빠 이거 콧구멍 막아도 돼요? 이걸로 콧구멍 막아도 되나요? 아, no no. 아, 좆됐네.
진짜로?
조지라고!
아, 코 안 먹고 어떻게 먹어?
자, 일단 뚜껑 따자. 줘봐.
아, 씨.
아, 여기 있네.
어, 거기 있잖아.
아, 너무 긴장돼요.
어떡해. 나도 긴장된다.
아, 여러분, 잠시만요. 저 너무 긴장되거든요. 저 진짜 할게요.
어떡해. 장갑 끼고 먹지.
아니, 그게 아니라 따야지.
응.
잠깐만요.
안 되나? 나 좀 멀리 가.
어, 땄어. 땄어, 땄어.
땄어? 아직 안 땄다.
아, 씨발, 잠깐만, 장갑만 끼고.
아, 응, 장갑 깨라.
장갑만 끼자. 한 개, 이거, 이 장갑 먼저 좀 낄게. 수연님, 어서오세요. 코 못 막는데, 노인정, 노인정.
와, 근데 저 코 안 막고 어떻게 먹어?
하, 잠시만.
아, 진짜로 코를 안 막고.
네. <clears throat>
어, 여덟 시 넘었대. 자, 잠깐만.
갑니다.
먹기 시작하면 먹어야 되지.
무서운데?
나도.
뗄게요. 아, 씨발, 안 따, 아, 씨발, 안 따져요.
아! 야, 야, 그곳에 다 튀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아, 씨발, 안 따져요.
어떡해.
음. <laughs> 아니, 씨발, 안 따져요. 아, 어, 아, 안 따져요.
아, 잠깐만. 내가 따볼까?
아니, 진짜 안 따진. 어머, 어떡하지?
어때? 이거 안 따지면은.
아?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반대로가 아니고 오빠들이 보는 앵글이랑 내랑 달라. 난 오른쪽으로 하는 거야. 아, 진짜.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너무 웃기다, 어떡해.
아니, 진짜 안 따져요. 음!
음! 어, 누가지?
내가 해볼게. 내가 하면 안 되나?
어, 네가 해도 빨리 여 와서 보여줘.
잡아봐.
응.
아, 씨, 아, 내 옷에 묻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빨리 해줘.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뭐, 안, 안 따져요. 네, 보이게, 보이게. 보이게 해야 돼. 안 따지지. <laughs> 어? 진짜 안 따진다니까.
잠깐만, 고무장갑 끼고.
이거 다 열렸는데? 야, 이거. 야, 이거 좆됐다. 아, 안 따져요.
옆에 잡아주고 둘이 해봐.
음.
밑에 잡아주고.
아, 아, 니 밑에 잡아봐.
아니, 그, 어, 숙제 조심해. 어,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된다고! <laughs> 칼로 뚜껑 옆에 살짝 쑤셔라고. 칼이 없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야, 이거 조진았네, 이거. 이걸 상상도 못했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상상도 못했어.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칼로? 칼? 아, 뚜껑을 탁탁 치래. 아니, 아니, 숟가락으로 앞에.
앞에.
아, 숟가락.
숟가락 아니, 이건데, 이걸로 하면 되잖아.
뜨거운 물.
잠깐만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우와!
아! 응. 어? 어? 이 냄새가 맞아? 지금 내가 난 똥 냄새.
아, 아, 잠깐만. 으? 으, 으아, 쓰고, 쓰고. 아, 눈물. 아, 아,
아, 배 아파. 야, 이거 냄새 너무 심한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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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와, 진짜 심하다, 냄새.
어, 냄새가 어떡해.
어, 졸았다.
야, 이거 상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썩었어.
아, 진짜, 진짜, 진짜 똥 냄새.
진짜 똥 냄새, 똥이 썩은 것 같아. 똥이 썩었어.
아, 와.
아, 아, 잠깐만. 망아리 오빠랑 강남이 오빠 계신가요? 아, 잠깐만요. 내가 좀 국물부터 마셔볼게요. 잠깐만. 젓가락 어디 갔지? 아, 아, 아,
이거, 이거 그 냄새다. 그, 그 하수구 엄청 오래된 그 똥, 똥 하수구.
아. 자, 시작.
어? 아씨.
시작. 아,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자.
아, 잠깐만, 이거, 이거 하라고 했지 않아?
어, 시작 좀 눌러줘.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아! 할 거가.
음, 시작.
어, 시작. 어! 난 이거 못한다고 본다. 어, 와, 냄새.
예.
어, 포기해라, 그냥, 진짜.
아, 아.
운다, 울어.
토 안 했어요. 토 안 했어요. 토 안 했어요. 오빠. 안 뱉었어요. 안 뱉었어요. 삼켰어요, 오빠.
운다, 울어.
토 안 했어요. 진짜 토 안 했어요. 삼켰어요. 아, 삼켰어요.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 아, 나 이렇게. 아, 노포기. 노포기, 노포기. 아, 아,
아.
어, 너무 짜워서 못 먹겠어.
맛, 맛이 좀 괜찮다고 생각, 상상해봐라.
아,
코는 좀 맞게 해주지.
아,
지금 니 두 개디, 덩어리. 아, 하나 떼라.
아, 아,
아씨.
아. 자, 갑니다.
그냥 삼켜, 삼켜.
아, 짜가워. 아, 짜워. 아, 짜워. 아, 짜. 아, 짜워, 씨발. 아, 너무 짜요. 아, 냄새가 중요해. 그 짜서 못 삼키겠어. 아, 어, 강남이 오빠, 망아리 오빠 안 보여요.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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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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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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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견마지로 꾸오브님 팝콘 삼백삼십칠 개 감사합니다.
아, 꼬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다시 먹을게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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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짜워요. 아, 너무 짜워요. 아, 아, 잘 먹고 싶은데, 씨발, 안 들어가. 아니, 짜워. 아, 아, 발 뜨거, 씨발. 아, 아, 뭘, 아, 아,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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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뜨거. 아, 아, 아,
아, 냄새 진짜, 진짜 미쳤다.
아,
아, 아.
아, 언니야, 나도 빨리 먹고 싶다. 언니야, 나도 빨리 넘기고 싶은데 안 넘겨진다. 진짜. 근데 물 좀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좀 뭐 마시면 안 돼요? 아니, 진짜로. 짜봐 뒤질 것 같아요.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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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어어. 어. 많이 타노?
짜봐, 아침. 앉아, 앉아. 아, 아, 엄마. 아, 엄마. 아,
아니, 근데 토 두 번 해도 된다 했지 않아?
아, 씨. 아, 토를 하면 더, 더, 그 다음 못 먹을 것 같아.
응. 아, 하면은?
어.
이씨, 옷을 다 흘렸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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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씨발. 할 수 있어. 건더기 마지막.
음, 음, 음.
마지막, 마지막.
음.
네.
짜와.
다 먹었나? 뚜둑이 다 먹었다.
국물. 아, 국물.
어떻게?
아, 국물 어떡해.
견마지로 꾸오브님 팝콘 일곱 개 감사합니다.
아, 맛있고 한 번만 먹게 해주면 안 돼. 국물 맛있고 두 번만. 아, 제발. 아, 아니, 한 번만 해줘.
견마지로 꾸오브님 팝콘 일곱 개 감사합니다.
어, 내 스타일 안 맞네.
삼켜, 그냥 삼켜. 그냥 삼켜야 돼. 그냥 삼키라고. 어? 진짜 그냥 어, 삼켜, 그냥. 어, 좀 퍼서, 어.
근데 진짜 너무 많다. 진짜 뒤진다. 아.
어, 됐다, 됐다, 삼켰다.
아, 빵꾸 냄새 나. <laughs> 똥꾸는 빵꾸 냄새 나. <laughs> 드럼했는데 빵꾸 냄새 올라와.
진짜.
<laughs> 빵꾸 냄새. 쉬어. <laughs> 속에서.
아이씨.
아, 짜증나. 아, 잠깐만.
니한테 이제 걔 몸에서 그 냄새 나는 거야.
아, 어떡해. 아, 씨발, 미친년 되겠다고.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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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떡해, 나.
거대별개웃기네님 팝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씨발. 씨발, 빵꾸 냄새 난다고 족같고. 아, 진짜. 뭘, 빵꾸 냄새 난다고. 아, 죽겠네. 아, 짠!
미치겠다, 진짜.
아, 눈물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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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대별개웃기네님 팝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 짠! 비누야, 고마워.
울지 말고 욕이나 해 키읔 키읔 키읔.
씨발. 아, 진짜 힘들어. 아.
근데 일단 마지막, 마지막.
거대별개웃기네님 팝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추천, 추천 한 번만 해주세요. 오빠들, 언니들, 동생분들. 숙자업, 추천업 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까놓게.
아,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진짜 마지막 짠! 화이팅! 후후!
됐다, 됐다, 됐다. 됐나? 됐어요? 됐다, 됐다. 자, 자, 자. 자, 그거 내려놔.
인정해 주실 수, 인정, 인정, 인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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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물, 물 먹어야 돼요?
나이스맨님 팝콘 만 구십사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가 해낸다, 여러분!
더 먹어, 더 먹어.
만숙자, 만숙자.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여러분, 내가 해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더 안 해도 돼, 이제. 다 삭혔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펀딩맨들, 펀딩맨 오빠들 아무도 안 왔죠? 아, 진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아.